와.
한복이 좀 어울리죠?
야.
야.
바로 사극의 남자 주인공이죠?
음.
너무 멋있어요.
태가 확실히 나네요.
이야, 멋있다.
독립운동가 분위기가 난다.
<laughs> 독립운동가.
어, 뭔가 진짜 카리스마 있어요. 어.
오빠.
낭자가 왔구만.
되게 쑥스럽네.
아, 말도 안 돼. 와.
영부인.
야, 진짜 그런 느낌 나네.
어, 영부인 느낌이 나시네.
우와. 중전마마 나오시는 줄
어.
중전마마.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선영님이 선비에서 왕으로 끌어올려주네, 확 그냥.
그러니까. 어.
와, 진짜.
와. 와, 근데 두 분은 어떤 스타일링을 해도 멋있네요.
그러니까.
어, 되게 낯서네. 한복이 낯서네.
브라보, 이야.
이뻐요?
중전마마.
아니, 아, 진짜?
이야.
오빠도, 어, 오빠 한복 너무 잘 어울린다.
나 한복, 나도 한복 좀 어울리는 음.
어, 어, 오빠 엄청 잘 어울린다.
아우.
야.
아, 오빠 덕분에 또 이렇게 한복을?
이야, 옷걸음, 옷걸음 이건 맞아?
맞아요.
좀 안, 안 이쁘게.
얇아서 그래. 이게 얇아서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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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맞아, 오빠. 맞아, 맞아. 옷걸음 맞아.
진짜.
응. 아, 또 옷걸음을 잘 매네.
옷걸음을 잘 풀어야 되는.
<laughs> 그렇지. 옷걸음을 잘 풀어야지. 매면 안 되지.
그, 그걸 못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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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까보다 이제 좁아.
아까보단 낫다, 오빠.
확실히 다르죠.
오, 예쁘게.
네, 갈까요? 네.
가시죠, 마마.
네.
어휴, 팔짱도 너무 자연스럽게.
야, 여기 이쁘다, 오빠.
음.
나무들이 진짜 이쁜데?
응? 공기도 좋고 나무들이나 이런 정원들도 굉장히 신경 써서 잘 가꾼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어. 음, 어머나! 오빠 진짜 한옥이네.
<laughs> 우리가 한복을 입었으니까.
어, 어, 너무 이쁘다. 어머나, 어머나.
아, 여기 또 한옥이 있어요?
아,
진짜로요?
어머나.
너무 이쁘다.
우와.
어머! 아니, 이런 장소가 또 있는 거예요? 여기 너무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좋은데?
저기서 결혼하면 얼마나 예쁠까?
우와.
야.
와.
와, 너무 예뻐.
야.
와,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진짜?
야.
와, 와.
많이 기다리셨죠?
아, 진짜.
안 되겠다. 스톱.
어?
자, 둘.
어?
네, 좋습니다.
이게 막 욕구가 솟구치는 거예요. 찍고 싶어서.
옛날 결혼식 같기도 하고요. 그 어, 전통 혼례.
네, 전통 혼례. 예. 자,
오, 너무 좋아요.
시간이 없네.
이렇게 잡기도 하고.
제가 그 중전마마하고 그 주상전화가 이렇게 쫙 아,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요.
오.
산책하시다가 들어오는 느낌.
오.
오.
아, 백 작가님 오늘 뭐 사진 많이 찍겠네. 모델이 좋아가지고.
음, 아, 너무 좋다.
와, 이건 뭐 한 삼십 년 된 부부 사진 같다.
어, 네, 너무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너무 고우셔가지고. 네.
어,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본인이 볼 때도 그냥.
음.
두 분이 배우시라 확실히 그냥 착착 붙어.
맞아.
잘 어울려.
의상이.
그리고 또 이제 막 사랑이 커지니까 막 얼굴도 더 예뻐지고.
음. 음.
혹시 한복 입고 역동주 뛰어가는 거 한복 입고.
네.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와, 어, 좋다. 그거 너무 좋은 나 이제. 예.
왜냐면 한복 입으면 늘 정적인 사진만 찍다가 제가 좀 아이디어를 냈죠. 좀 막 움직임이 있는 사진이 가능하게.
어우, 좋습니다. 예, 맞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예.
이거를 제목을 뭐라고 지지 이런 거를?
이거? 어. 이거 야밤도주.
야반 야반도주.
야반도주가 좋을 것 같은데요?
야반도주.
네, 야반도, 야반도주.
제목 야반도주.
야반도주?
약간 거기가 져가지고. 자, 가겠습니다. 자. 자.
야반도주, 야반도주. 집안의 반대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와, 오, 오. 와, 오,
오, 야반도주.
잘 나왔어.
야, 진짜 야반도주.
완전 야반도주야.
야, 야반 완전 야반도주.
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좋다.
근데 표정들이 둘이 행복하잖아요.
어, 너무 예뻐요.
생동감 있다 정말. 사랑스럽다.
오, 좋다, 좋다. 오, 너무 좋아요.
정말 도망, 도망가는 사람 같아요. 진짜 야반도주, 예.
뭔가 음...
그렇죠. 이번에 또 다른 걸로.
아까 업고 업고 업고.
네.
그러면
오.
진짜?
예, 여기서 이제 엎으면 될 것 같아요. 저기, 저기 백이 좋아서.
야반도주 투.
야반도주.
야반도주.
야밤도주 two? 오빠 이거 이거 한복이라. 어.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미끄러워서.
내가 올라가? 올라가? 아니면 오빠 더 내려가야 돼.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야.
하나, 둘, 그렇지.
행복이야.
잠깐만, 이 작품명을 또 뭐라고 할까요?
야반도주 two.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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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뭔가 좀 어, 보쌈, 보쌈?
아니.
아, 빨리 찍어야지.
보쌈, 사랑의 보쌈.
보쌈. 자, 사랑의 보쌈.
자, 작가, 작가님.
네.
찍은 다음에 제목은 정하죠.
알겠습니다. 하나, 둘. 원,
괜찮죠? 괜찮으시죠?
자, 다시 한번. 자, 움직이지 마시고요. 자, 둘.
힘이 점점 가빠지는데?
힘이 많이 들어가셨네.
오빠 괜찮겠어?
네.
행복해.
네.
아, 너무 웃기다.
아,
어, 어, 진짜 많이 힘들어 보이신다.
아, 네. 이러고, 이러고 뛰어가려고 했는데.
네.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사랑의 보쌈.
사랑의 보쌈.
네.
어, 두 분이 좀 닮은 것 같아요.
음.
웃으시는데.
아니 뭐 다 좋네.
진짜 그림이다, 그림이야.
이쪽으로.
이쪽? 응.
네, 거기, 여기, 이 사이 여기였습니다.
여기.
네, 여기요. 네.
그게 여긴
여기는 진짜
진짜 외국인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어, 진짜 그럴 것 같은데요?
외국인들이 와서 전통 혼례 같은 거, 리마인드 웨딩 같은 거 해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괜찮겠다. 왜냐면 소품을 이렇게 꾸미기가 쉽지 않잖아요.
음.
진짜.
혹시 뭐 결혼식에 뭐 로망이 같은 뭐 어떤 혼례 이런 게 있어요? 좀 작게 아니면 이런.
나는 나는 작은 스몰 웨딩 좋은데 나는 그래도 드레스지.
아, 그렇죠.
그렇지.
다 이렇게 감추고 싶지 않지.
아, 드러내셔야죠.
네.
드러내십시오.
시스루 좋아하시니까.
시스루 좋아.
시스루 좋아.
역시 우리 가족입니다.
등 파인 거 좋다.
<laughs> 등파는 좋아.
아니 선영이 목하고 어깨 라인이 이뻐서.
맞아요.
네.
맞아요.
아이 더워.
아우 더워. 땀나.
너무 좋아하시네.
아하하하. 어, 예.
어떻게 오빠 부채 서?
아니 이렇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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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려고?
어.
오!
어?
왜, 뭐, 뭐 하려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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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까지 봐, 좋습니다.
아,
자, 음료, 이럴 때 아주 음흉하게, 이럴 때 음흉하게. 자, 음흉하게. 어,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야, 했어. 이거 했어. 했어. 이거.
이런 걸 좋아할 줄이야.
조금 제대로 해서 약간 이렇게 진짜 뽀뽀하는 느낌을 좀 주, 주면서 가볼게요.
아, 진지하게.
네. 자, 하나, 천천히. 자, 부채로 이제.
이렇게 웨딩 사진 찍어?
옆에서 구경하는 구, 구경꾼.
혹시나.
아, 저 구경꾼. 아, 야.
아, 안 돼, 안 돼.
아, 정말로 하나하나는가 구경꾼.
아, 혹시나 해서, 혹시나.
아이.
아, 아, 아까 저기 자꾸 구멍을 뚫으려고 하더라고. 저 샤워지에 자꾸 하지 말라고.
종민 씨 너무 표정이 귀여웠어. 어떻게 하면 좋아.
아니 근데 나는 종민 학생 마음 너무 이해가요. 이 우리 얼마나 기다린 순간이야. 보고 싶지.
정말 하나하나 하나.
그렇죠, 그지? 아, 그렇죠, 그지? 아,
좋아서. 어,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아, 좋다.
어, 어, 어?
어?
야, 했어. 이거 했어. 했어. 이거. 어, 뭐야, 뭐야? 어, 어이.
어, 눈빛, 눈빛 진짜 음흉하다. 눈빛 진짜 음흉해요. 어.
어, 저 앉는 것도 분위기 있다.
음.
오빠가 위로 앉고 잠깐만. 내가 밑으로 서야지. 오빠 거기 앉으셔. 그, 그, 어, 그렇게 앉으셔.
아, 이렇게? 이렇게?
거기 올라가 앉으셔. 그래야 그래야 이게 맞아.
어, 맞습니다. 어, 좋아요. 어, 지금 느낌 너무 좋아요. 자.
와, 이거 너무 자연스럽다.
됐나요? 네. 가보겠습니다. 자. 그렇지, 좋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아름답다.
어.
두 분이 아름다워요.
아.
네.
어? 뭐야?
네. 오, 좋았어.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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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 좋았대, 좋았대.
어, 이쪽에서 확 많이 뿌려줘요, 한 번에.
저렇게 열심히.
자, 하나, 둘, 셋.
진짜.
어, 좋다. 볼 것 같아.
잘 뿌린다.
어, 진짜 위로 이렇게 싹 잘 뿌리네요.
야!
오!
역시 한복이랑 한옥이랑 같이 써야 시너지가 확실히 폭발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
음.
맞아 맞아.
네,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월이돈 저런 데를 데리고 가.
그래요, 맞아.
음.
어, 그러게 좋겠다.
음.
어.
네, 그래야죠.
진짜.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저걸 또 자기가 또 다 주웠어요 또. 저거 봐 앉아서.
와, 우리 정민 학생 진짜 너무 고생 많이 했네요.
야, 여기 뭐 거의
버드나 진짜 속 이거 세트장 같아.
거의 거의 달력인데 옛날 경회루 뭐
세트장 같아. 어, 세트장 같아.
잠깐만 이럴 이럴 때 쓰는 거야.
제가 제가 필요한 게?
제, 아니.
아니.
제로.
오! 아, 좋습니다. 어, 오!
와, 와, 저기, 어, 저기 봐봐, 와.
이루, 이루 후배님, 지금 표정이 조금 어색하거든요. 여기서 조금 이제 목에 힘을 좀 여기가 침샘키는 것처럼 아, 턱, 턱이 좀 이렇게 턱살이 좀 이렇게 없어요? 아, 그래서 예. 이렇게.
음, 맞 노하우다.
우와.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멋있다.
뒤에 아우라 뭐야 저거.
음.
야, 화보다 정말.
진짜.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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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거기 봐주는 거죠. 같이 그. 멀리 보지만 나는 너를 볼 것이다.
와.
다가가니까 이렇게 웃으세요 또.
오.
선영님도 미소가.
네, 뭐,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와.
왜, 왜?
어.
뭐야?
Back hug.
와.
Back hug.
서로. 어.
와.
야, 위치를 잡아주네.
선영이 리드를 하더라고.
이야, 거침없다.
우와.
아! 와.
네, 저기 위에 보는 거 다 잡을게요. 네, 좋습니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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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시만요. 어, 너무 좋다. 자,
진짜 잘 어울린다.
아, 표정 너무 좋아요. 일우 형이 살짝 입, 모, 입 모양을 좀 웃어주면서 딱. 아, 웃었다.
그리고 둘, 셋.
아, 좋다. 네. 이런 느낌도 좋은 것 같고요. 네.
와. 내가 웃고 있네. 왜 우리가 이렇게.
아니, 나는 내가 자꾸 내가
나, 나도.
맞아. 계속 웃고 있네 우리도.
포즈를 내가 잡아.
어, 나도. 입이 계속 이러고 있어.
어.